그래서 이 마커를 이용해서 이제 분자 육종이나 디지털 육종으로 어, 쉽게 이렇게 지에스 쓰리가 들어간 벼 품종을 만들 수가 네, 있습니다.
정말 죄송한데요.
예.
이 현판을 이쪽으로 기둥이 있어가지고 기둥이 있어요.
예. 아, 네. 아, 예, 예.
역시 다 걸려가지고. 예. 예, 예. 예, 그렇게. 예, 예, 예. 예, 예.
아.
역시 부장님. 예. 그렇게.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가 이 메탄이 줄어드는 원리에 대해서 좀 도식화를 한 그림이 여기 조금 작금 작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알이 커지면서 뿌리로 가는 이제 양분이 줄어들어서 뿌리 분비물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이제 메탄 생성균이 줄어들므로써 이제 메탄 발생량이 줄어드는 그런 원리입니다. 반면에 이제 종실로 가는 어, 그 양분이 증가되면서 수량이 늘어나는 그런 원리로 저희가 어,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표준 시비일 때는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메탄이 줄어들고 오십 퍼센트 감비했을 때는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결과를 얻었고요. 그리고 뿌리 분비물도 저희가 확인했는데 뿌리 분비물도 약 이십이 퍼센트 정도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메탄 생성균도 당연히 줄어드는데 그게 한 이십칠 퍼센트 줄어들면서 저희가 봤을 때, 어, 메탄이 줄어드는 그런 원리에 대해서 이제 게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포장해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는 게 새해미 품종이고 밑에 왼쪽에 보시는 게 감탄 품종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현재도 부장님께서 앞서서 말씀해 주셨듯이 저희가 이제, 어, 이 뭐 친환, 그 저탄소 인증이란 거나 이런 걸 받으려면 삼 년 동안 세계 지역에서 이제 메탄이 계속해서 줄어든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필요해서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지금 그 국제적으로 이제 좀 공인된 그런 규격이 있는데 그 규격을 이용해서 저희가 챔버를 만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메탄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메탄 측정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 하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똑같은 시간에 합니다.
어, 봐서는 잘 모르잖아.
예, 그러니까
예. 그죠? 이거 두개 꽂으려고 그랬더니
그거 닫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벼 재배 시 전체적으로 온실가스가 칠백이십육만 톤이요?
네, 이게
그렇게 발생하는데 메탄, 예,
이게 이시, 예. 메탄이 대부분이에요.
예, 이 감탄벼로 인해 가지고 줄어드는 어, 온실가스는 얼마 정도 됩니까?
닫고 나서 이게 팬을 삼십 분 동안 돌립니다.
아, 이렇게 자료가 있는데 십, 만약
왜냐하면 공기를 순환을 다 시켜야
예,
이제 얼마를 재배할 거냐에 따라 다른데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가 삼십 분 동안 이렇게 닫고
예,
십만 톤을 재배한다고 봤을 때
나서 주사기를
예,
여기 있네요.
저희가 준비를 합니다.
여기 십만 톤, 십만 십만 헥타를 재배한다고 봤을 때 어, 요만큼이 줄어드는 거니까 잠깐만요.
이 주사기로
예,
십만 톤을 재배할 때 이게 십칠만 톤이 줄어드는 거죠.
어, 십칠만 톤 감소.
예, 예, 예. 십만 톤을 재배한다고 했다.
예, 예, 예.
십만 헥타 재배한다고 했다.
이렇게 주사기를 이용해서 삼십 분이 지나면 저희가 메탄을 뽑아가서 이제 저희가 그 실험 기기를 이용해서 메탄이 실제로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렇게 측정을 매주 해서 이 생애 주기 동안 계속 측정을 합니다. 그 데이터를 모아서 저희가 아, 이게 그러면 이 생애 주기 동안 얼마가 나왔는데 얼마나 줄어들었다, 이런 이제 자료를 만들어서 저희가 나중에 삼 년 뒤에는 다 사용을 해서 이제 저탄소 인증을 받을 수 있게끔 하려고 진행 중입니다.
메탄은 발생량은 지역에 따라 상관은 없나요? 그 품종은 다 똑같다 하더라도?
어, 이게 토양에 따라서 좀 차이가 큽니다. 왜냐하면 토양에 실제로 들어있는 유기물의 양에 따라서 메탄 발생이 줄어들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공인된 뭐 인증을 받으려면은 세계 지역에서 삼 년 동안 한 성적이 필요합니다.
다 비슷비슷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그 정, 그 정확한 수치는 조금씩 다른데 퍼센트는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얘 지금 심어놓은 거는 똑같은 시기에 모내기에서 키운 거예요. 지금 헬미하고 이 감자는요?
네, 맞습니다. 이거 저희가 손모내기에서 키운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쪽은 좀 키가 작고 연한데요. 여기는 좀 진하고 키가 큽니다. 왜냐면은 저기는 비료를 반만 줬고요. 여기는 비료를 다 준 그런 시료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그것도 같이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료라는 거.